네, 방금 정말 중요한 연설, 잭슨홀 연설이 있었죠. 중앙은행의 가장 큰 결정을 보통 이런 큰 자리에서 발표하기 때문에 전 세계의 시선이 쏠렸습니다. 파월은 명확하게 금리의 방향을 결정한 듯해요. 자, 어떤 방향인지 디테일하게 보시죠. 이 잭슨홀이라는 게 뭐냐면 미국 와이오밍주에 있는 휴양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전 세계 중앙은행의 높으신 분들이 정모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모여가지고 이제 뭐 네트워킹도 하고 중요한 발표들을 하는데, 아무래도 가장 주목을 받는 거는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 의장의 연설이겠죠. 큰 자리이니만큼 큰 결정이 내려지는 곳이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2010년에 버냉키가 의장이던 시절에는 2차 양적 완화를 암시를 했었어요. 양적 완화라는 게 아주 쉽게 말하면 돈을 더 뿌린다라는 얘기고, 돈을 더 뿌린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더 폭등으로 이어졌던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2020년 같은 경우는 당시에 파월 의장이었는데 평균 물가 목표제라는 걸 발표했어요. 이거 뭐 이따가도 나오긴 할 건데, 아주 쉽게 말하면 원래 연준이 물가를 볼 때 연율화해서 2%냐 이걸 항상 봤었는데, 과거에 그러니까 2020년 전까지만 해도 물가가 계속 2% 이하로 올랐었거든요. 2020년 하반기에는 살짝 또 물가가 튀려는 그런 기미를 보였는데 몇 년 동안은 2%를 넘지 못했으니까 향후 몇 년 동안 물가가 2%를 넘어도 금리를 당장 올리지 않겠다, 요런 걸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금리를 뭐 바로 안 올린다 요런 뉘앙스를 또 준 거기 때문에 주가 폭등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2025년 파월의 잭슨홀 연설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어떤 얘기들을 했냐면 위험의 균형이 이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위험의 균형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준에 두 가지 책무가 있지 않습니까? 연준이 해야 하는 두 가지 일이 있어. 두 가지 의무가 있어. 뭐냐면 하나는 물가 안정, 또 다른 하나는 최대 고용이야. 그러다 보니까 연준은 이 두 가지가 나쁘게 가는 거를 리스크, 위험이라고 보는데, 원래 이 두 가지를 뭐랄까 이렇게 균형의 수호자처럼 항상 잘 지켜나가고자 했지만 지금은 어느 한쪽의 리스크가 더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느 한쪽의 리스크가 지금 더 커지고 있다라고 파월은 생각하냐면 최대 고용과 관련된 리스크가 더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파월이 무슨 얘기를 계속했냐면 노동시장은 여전히 균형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는 노동 공급과 노동 수요가 모두 현저히 둔화된 결과로 나타난 특이한 유형의 균형이다. 그러니까 노동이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상한 것 같아.
자, 그리고 최근에 아시겠지만 최근에 또 일자리 증가가 상당히 둔화가 된 게 발표가 되면서 시장에 충격을 안겼는데 파월에게도 영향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일자리의 공급 자체가 너무 줄어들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실업률이 낮은 거다. 고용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안 좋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은 고용에 대한 하방 위험이 증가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그러다 보니까 급격한 해고 증가, 실업률 상승의 형태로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요즘 고용시장 안 좋으니까 금리 인하하겠다, 뭐 사실상 이런 얘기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오자마자 나스닥이 그냥 바로 쐈습니다. 현재도 1.8% 정도 상승하고 있어요. 잭슨홀 스피치 내내 파월의 어떤 그 스피치 자체가 비둘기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좀 완화적으로 금리를 좀 인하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로 말을 계속했기 때문에 나스닥 같이 위험 자산을 갖고 있는 분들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쪽도 마찬가지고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분위기가 좋고요. 자, 그리고 관세 효과에 대한 파월의 생각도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관세 효과가 명확히 보이고 앞으로 몇 달 동안은 누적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물가 상승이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진다라는 거는 한번 one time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과연 정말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의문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파월은 일회성, 그러니까 딱 한 번 one time으로 끝나는, 한 번 찔끔 올라가고 마는 그런 물가 상승이 합리적인 기본 시나리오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막 사람들이 관세 때문에 걱정 얘기하지만 관세 문제 없어, 뭐 요 얘기죠. 관세가 문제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물론 이 톤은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뭐 엄청난 확신의 말투라기보다는 아주 조심스러운 말투지만 어쨌든 파월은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고, 또 당연한 얘기지만 일회성 상승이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문제로 발전하도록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도 했고요. 자, 그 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2020년에 평균 물가 목표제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를 폐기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물가가 계속 튀면은 우리 바로 금리로 대응하겠다. 물가 너무 계속 튀잖아? 그러면 평균 물가 목표제 이런 거 없고 금리 바로 올릴 거야. 그런 얘기인 거죠. 예, 그런 얘기도 하나 남겨놓기는 했어요. 뭐 이거 폐기가 이제는 돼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했는데 어쨌든 적절하게 폐기를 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9월 FOMC, 그러니까 다음 그 회의에서, 연준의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을 현재는 시장에서 91.5% 그러니까 매우 높게 본다라고 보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저의 개인적인 총평을 내려보자면 파월은 이제 금리 인하로 방향을 완전히 바꾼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금리 인하 덕분에 하반기 증시가 결국에는 파멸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만한 여지가 생겼습니다. 다만 이런 금리 인하에 유동성이 팍팍 공급이 되려면 여기서 전제는 늘 관세가 괜찮냐, 이게 핵심이겠죠. 그리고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이 일회성이냐, 요것만 괜찮다라는 가정에서는 당분간 올해 하반기 증시는 매우 좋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틀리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저는 투자와 관련된 블로그 하고 있고 투자와 관련된 인스타그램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설명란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